안녕하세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2월 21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11시 12분 이제 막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어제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대략 3% 정도 주가를 밀어냈어요. 밀어냈지만 오늘 어제 발생한 종가, 그 종가를 기준으로 다시 상승, 대략 7% 현재 상승 중인 상황입니다. 이렇게 지금 요 상단에서 이렇게 맞고 지속적으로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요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요런 구간에서 이제 주주분들은 아, 이게 도대체 이렇게 맞고 떨어지는데 이렇게 가다간 하락 이거 나오는 거 아닌가, 도대체 이렇게 맞고 떨어지는 건 다시 상승을 하기 위한 움직임인가, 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 퇴사남은 어떤 식으로 이런 상황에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하니까요. 네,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제가 앞전에 여기 12만 3,700원 요 부분에서부터 대응을 도와드리면서 자, 이런 가파른 상승 수익권에 도달할 수 있게 제가 잘 안내를 도와드렸었죠. 자, 그리고 2월 5일 날 이렇게 가파른 상승을 만들어냈을 때, 자, 대략 요 구간에서 2월 5일 날 자, 일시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에 대해서 그런 대응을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31만 1,000원 이탈 없이 빠른 상승. 자, 오늘도 살짝 갭 떠서 출발 이후 역사적 신고가 다시 한번 갱신을 했다. 자, 그리고 제가 요 잡아드린 타점부터 오늘까지 190%의 수익률 나왔고요. 자, 34만원대 매도한다고 해도 160% 이상 수익이 발생을 하니 미련 없이 수익 실현을 해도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가파른 조정, 가파른 상승 이후에는 조정이 찾아올 수 있는 부분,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기 차익 실현을 여기서 한번 도와드렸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난 이후에 요렇게 자, 상승이 나오기는 했지만 요 추가적인 강력한 이런 상승은 아직 나오지 않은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 일부 차익 실현을 한 이후, 그리고 여기 살짝 소폭 올려놓은 상황에서 대략 12% 정도의 추가 수익이 발생을 한 거죠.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이게 갈지 말지, 그리고 이런 기회 비용을 추가적으로 날리고 있는 상황인 건지, 이런 것들이 인지가 필요한 상황이에요. 자, 여기서 대략 200% 가까이 수익을 실현한 이후에 추가적으로 제가 바닥권에서 지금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자, 이런 종목들을 매집하는 바닥권에서 동일하게 이렇게 지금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을 진입을 하시면 추가적으로 이렇게 수익이 나올 수 있는 부분. 자, 이런 식에 대한 편입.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재료가 끝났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지금 이 구간에서의 움직임, 자, 이런 것들이 약간 우려스러운 부분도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 여기 요 구간이죠. 요 구간, 대략 요 구간이 현재 고점 부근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요 구간에 도달할 때, 자, 보세요. 요 구간에 도달할 때 거래량이 터지는 부분들. 자, 이렇게. 자, 요런 구간들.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주죠. 이렇게 요 상단부에 도달할 때 거래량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터져준다. 자, 이런 것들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한번 조정이 찾아올 수 있는 부분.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위치, 도대체 이 위치에 대해서 왜 우려를 하는 부분인가, 이런 상황이, 자, 거래량이 밑에서 바닥권에서 아까처럼 상단부에서 터져주면 크게 상관은 없다 이거예요. 근데 이렇게 많이 올라온 상황, 그리고 역사적 신고가를 기록한 이 상황에 요 부근에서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이건 전체적인 일봉의 거래량이지만 분봉에서 요 상단부를 두드릴 때마다 거래량이 터져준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분봉에서의 움직임이. 자, 이것은 뭐 전체적인 분위기로 봤을 때는 거래량이 이렇게 동반된 이후에 큰 움직임이 없는 상태에서 도대체 이게 상승하는 건지 하락하는 건지 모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디테일하게 분봉으로 체크를 해 봤을 땐 거래량이 상단부에 도달할 때마다 거래량이 터져주더라. 자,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하지만 전체적인 운영 진행 중인 상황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동반된 상황에서는 자, 물량이 아직 크게 빠져나간 물량은 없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인 이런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이런 음봉을 만들어낸다. 그리고 뭐 윗꼬리를 만들어내고 요런 캔들을 만들어낸다 라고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긴장을 해 주셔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분봉에서의 차익 실현 물량은 조금 조금씩 나오는 듯 하나, 자, 전체적인 이런 움직임으로 봐서는 크게 자금이 이탈된 부분은 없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일단 이렇게 오늘 이런 기사가 또 나왔잖아요. 뭐 테크타카 물류 자동화 사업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 체결식. 자, 이런 것들 레인보우가 지속적으로 물류 사업에 뛰어들어서 물류 로봇 시장 공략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규모는 2032년까지 43조 원 전망을 보고 있는 상황이다. 이런 것들 또한 기대감이죠. 자, 그러면 이제 긍정적인 기사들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근데 고점에서 이렇게 매도 레인보우 임원이 124억을 현금화했다. 자, 이런 것들 역시나 고점에서 여러분들, 자, 고점에서 이렇게 수익 실현이 진행이 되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수익 실현이 돼서 체결이 되어야 124억 현금화하는 부분이 내 직접적인 체감이 되는 거예요. 내 돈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200% 추가적으로 뭐 더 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200% 가까이 수익을 일단 실현을 시켜드린 이유 중에 하나이다. 그렇죠? 자, 중요한 건 요 바닥권에서 매수를 잘했지만, 자, 주가가 혹여라도 이렇게 내려온다. 자, 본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이렇게 내가 기간을 들여서 수익을 여기까지 도달시켜서 200%에 대한 수익률을 확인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체결되지 않으면 이 200% 달성한 수익에 대한 수익금은 내 자금이 아니다. 이 소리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 수익 실현을 해 놓은 뒤에 예수금을 확보해 놓고 내 자금을 확보해 놓은 다음, 자, 이런 확실한 구간, 자, 여기 앞에서처럼 이렇게 박스를 치면서 이것 또한 여기서 강하게 끌어올린 이후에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쵸? 자, 이런 것들은 확실히 알 길이 없습니다. 자, 세력들이 이렇게 자금을 들여서 주가를 끌어올리지 않는다면, 자, 개미들의 힘만으로는 이뤄낼 수 없는 영역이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이런 이 상단부에서 발생하는 이 박스권, 자, 새로운 이런 시세가 만들어지기까지는 일단 말씀을 드렸어요. 자, 새로운 확실한 매수 타점이 나오지 않는 이상 매수 사인은 드리지 않을 것이다. 그쵸? 그리고 일단 수익 실현을 한 이후에 추가적으로 로봇 관련주들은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레인보우로보틱스, 삼성이 뒤에서 든든한 지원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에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는 가능성은 있으나 확실한 매수 타점이 오지 않으면 어느 구간이 될지 모르지만 확실한 매수 타점이 나오지 않으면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리지 않겠다. 하지만 매수 사인은 확실한 구간이 발생할 경우엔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리겠다 약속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하지만 현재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매수 타점은 아직 제공된 부분이 없어요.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수익 실현을 해드린 이후에는 뭐 특별하게 다시 말씀드린 건 없습니다. 그리고 레인보우로보틱스 느닷없이 나오는 장대 음봉. 자, 금요일에 나왔던 수익, 슈팅 수익 챙기지 못했다면 그대로 수익을 반납하는 상황이다. 자, 요 부분에 제가 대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렇게 느닷없이 나오는 이런 음봉에 대해서 대비를 할 수 있을 것인지, 자, 이런 것들이 조금 우려스러운 부분이에요. 여기선 아직 확실한 시세를 만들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렇게 앞에 움직임과 동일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아리까리 할 때는 여러분들 접근을 하지 마세요. 그리고 바닥권에서 얼마나 올라왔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한 이후에, 아, 내가 여기서 과연 잡았을 때 손실금이 얼마나 될 것인가. 딱 보통 이렇습니다. 내가 매수를 어느 구간에서든 진행을 하게 되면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희망이 갑자기 들어요. 그쵸? 내가 매수한 순간부터는, 왜냐? 이런 기사, 긍정적인 앞에서 보여드렸던 기사들, 이런 기사들, 기대감, 그쵸? 이런 기대감으로서 아, 이거는 더 가겠는데? 이런 생각이 불현듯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무턱대고 매수를 하는 거고, 야, 여기서 물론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갈 수도 있겠지만, 자, 이런 것들 자칫 잘못 잡았다가는, 자, 이런 낭패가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다. 자, 한화오션이나 한화 같은 그런 그룹들 지속적으로 제가 여기 매도 사인을 어제부터 드렸잖아요. 더 갈 수 있는 상황이어도 차익 실현을 하면 해가면서 해야 되는 게 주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일단 차익 실현을 한번 도와드렸고, 자, 추가적으로 확실하게 더 갈 수 있으려면 여기 앞에서의 움직임, 요런 확실한 움직임이 보여줘야 여기서 다시 한번 매수해도 늦지 않을 것이다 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여기서 이런 시세를 만들어주는 이유에 대해서, 자, 이런 의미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런 의지를. 자, 여기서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렸습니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더 가기 위한 전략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아직 요 구간에서의 움직임을 확실하게 방향을 결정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준비를 해야 되는 게 뭐냐? 여기서 전고 41만 9천원을 안착해 주면 매수를 진행해도 늦지 않다. 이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내가 추가적으로 돌파가 나올 것 같아서 매수를 했어. 자, 요런 그림이 나와서 매수를 했는데, 자, 이런 그림이 발생을 한다.
이런 그림이 발생을 한다. 보세요. 자, 이런 상승 만들어 준 이후에 이런 그림이 나와주면서 지속적으로 빠진다. 그러면 이 해당 구간에서는 손절이 반드시 들어가 줘야 됩니다. 자, 왜 손절하냐? 여기 어차피 로봇 시장은 더 갈 수 있다라고 하지 않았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내려오는 구간이 이 구간과 이 구간이랑은 엄연히 다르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상승이 나오는 건 나오는 거지만 하락이 나올 경우에는 자, 고점에서는 반드시 칼손절을 해주고 추가적인 대응을 해주셔야 된다. 아시겠죠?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자, 난 들어도 도저히 모르겠다. 좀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데, 자, 이거 빨리 하나라도 빨리 잡아야 되지 않겠냐. 잡는 건 좋습니다, 여러분들. 잡는 건 좋은데 혹여라도 이탈을 하게 될 경우엔 이 의미 있는 구간에서의 손절은 반드시 진행을 해줘야 된다. 이유 뭐라고요? 고점에서 발생하는 하락이기 때문에. 그쵸? 다시 돌려 세울 때 잡아도 수익은 충분하게 발생시킬 수 있다. 아시겠죠? 자, 들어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태세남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더 부탁드리겠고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지금 신규 타점만 기다리고 계신 분들, 자, 개인 번호로 연락주세요. 자, 010-5799-335. 자, 레인보우라고 남겨주시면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전에 제 영상 보고 수익 실현하신 분들, 자, 뭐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는 상황, 그럴 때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땡땡 그룹주 바닥권에서 매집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010-5799-335 남겨주시면은요, 자, 땡땡 그룹 지금 진행하고 있는 바닥권 매집 종목, 제가 바로 지금 1차 사인밖에 안 드렸기 때문에, 자, 지금 당장 매매하셔야 됩니다. 자, 어저께 강한 하락이 전체적인 국내 증시가 안 좋았기 때문에 소폭 하락이 진행이 되었어요. 강한 거래량이 동반된 이후에 소폭 하락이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자, 지금 010-5799-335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지금이라도 입장 가능합니다. 지금이라도 매수 타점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도 늦지 않았어요. 자, 지금 강하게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 바닥권 매집 종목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 필요하신 분들, 자, 최소 50% 지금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재무가 굉장히 짱짱한 그룹이기 때문에, 자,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소 50%예요. 최소 50%. 자, 보유하고 계신 예수금 잘 계산하셔가지고 50%에 대한 수익률 계산도 해보시고 추후 더 갔을 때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이런 것들 집어드릴 거니까요. 자, 관심 갖고 바닥권 매집 종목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010-5799-335 매집이라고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하루도 대응 잘 하시고요. 금요일 오후에는 웬만하면 단타 이런 진입 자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